이시안의 읽은 척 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 교수이자 비즈니스, 테크, 인문 쪽으로 글을 쓰고 있는 작가 이시안입니다. 아동문학계의 윌리엄 셰익스피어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국 웨일즈 태생인데요. 이름이 로알드 달이에요. 이 사람이 지은 책으로 유명한 것이요. 일단 그렘린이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에 쓴 책인데요. 그가 처음으로 쓴 어린이 책이라고 하죠. 이 책이 나오자마자 월트 디즈니가 너무 마음에 들어해서 영화 계획까지 세웠다가 결국에 엎어지긴 했습니다. 그리고 뮤지컬로도 유명한 마틸다가 또 로알드 달의 작품이에요. 하지만 지금 그의 작품으로 가장 유명한 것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책이죠. 바로 찰리와 초콜릿 공장입니다. 이 책은 영화화가 참 많이 되기도 했죠. 그래서 아마 영화를 보신 분도 꽤 많을 테고요. 그러신 분은 아마도 윌리 웡카 정도의 이름을 많이 아실 텐데요. 찰리와 초콜릿 공장의 원작을 보신 분은 그다지 많지는 않으실 겁니다. 우선 간단하게 줄거리를 소개해 드릴게요. 주인공은요, 제목에서 나왔듯이 찰리예요. 윌리 웡카가 아니에요. 주인공은 찰리예요. 찰리는 매우 가난한 집의 아이인데요. 초콜릿은 생일 때나 간신히 먹어보는 사치품이죠. 그런데 찰리의 집 주변에는 세상에서 가장 큰 초콜릿 공장이 있었고요. 그 공장의 주인인 윌리 웡카는 매우 신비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윌리 웡카가 초콜릿 안에 숨겨진 골든 티켓을 찾은 사람들을 공장으로 초청한다는 이벤트를 띄우게 돼요. 그 골든 티켓을 찾기 위해 전 세계 사람들은 혈안이 됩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효과적인 마케팅이잖아요. 겨우 공장 견학시켜주는데 초콜릿을 엄청나게 많이 판매할 수 있으니까요. 골든 티켓은 모두 다섯 장이었는데요. 그 다섯 장의 골든 티켓은요, 식탐이 많은 아이, 그리고 티비에 중독된 아이, 껌을 너무나 많이 씹는 아이, 그리고 버릇없는 아이 등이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당첨자가 바로 찰리예요. 그래서 찰리는 할아버지와 같이 초콜릿 공장 견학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각종 신기한 과자나 간식 등을 알게 됩니다. 제가 제일 관심이 갔던 것은요, 치과에서 없이 충치를 떼어주는 캐러멜이요. 와, 이거 굉장히 매력적이죠? 마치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는 그런 아이스크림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초콜릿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바로 움파, 룸파족이라는 놀라운 비밀도 알게 됩니다. 움파, 룸파. <laughs> 그런데 다른 아이들은요, 견학 도중에 이러저러한 이유로 중도 탈락하게 됩니다. 그들이 가진 결함들이 결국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착한 아이였던 찰리는 끝까지 견학을 마치게 되죠. 그러자 윌리 웡카는 찰리에게 자신의 공장을 물려준다고 선언하고요. 거대한 유리 엘리베이터를 타고 찰리의 집으로 같이 가서 찰리의 식구들에게 이 사실을 전해줍니다. 그리고 찰리의 식구들을 공장으로 초청해서 같이 살게 되는 그런 해피엔딩이에요. 소설의 메시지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많이 먹는 애, 버릇 없는 애, 티비만 보는 애, 껌 씹는 애의 버릇 고쳐주기에 가까워서요. 이게 무언가 꼰대의 잔소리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블랙 코미디 같은 느낌도 있어서요. 사회 풍자를 살짝 하고 있기도 하죠. 이 소설이 천구백육십사 년작인데요. 이때 벌써 티비에 중독된 아이가 나오거든요. 자기 아이만 너무 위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민폐를 끼치는 부모도 나옵니다. 마치 요즘의 어떤 풍경 같은 그런 느낌도 들죠. 영화로 제작되면요, 보통은 윌리 웡카의 캐릭터성이 부각되면서 윌리 웡카라는 인물에 집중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소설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윌리 웡카가 매력적인 인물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 오늘날에 계속적으로 영화로 리메이크되기도 하고 영화 웡카처럼 프리퀄 이야기가 창작되기도 하는 등 계속 조명받는 이유는요, 바로 이 캐릭터의 매력 때문이 아닐까 해요. 주인공인 찰리는 굉장히 착한 애인데요. 그런데 찰리처럼 착하게 사는 것이 요즘 시대의 정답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권선징악이 당연시되는 시대는 과거잖아요. 그리고 실제 과거에도 문학 작품들이 권선징악적 결론을 내긴 했지만 현실이 꼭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착해서만은 제대로 살 수 없다는 공감이 어느 정도 쌓이는 시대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여기에 맞는 게 윌리 웡카거든요. 소설 속의 윌리 웡카는 아주 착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주 나쁘지도 않습니다. 두 모습을 은근히 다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은 이 두 가지 면이 밸런스를 이루면서 어느 날은 한쪽 면이 좀 더 튀어나오고요. 그리고 다음 날은 또 다른 면이 조금 더 드러나는 그런 날들이 쌓여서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오늘 여러분의 하루도 조금 더 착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악했을 거예요. 조금 더 악했다고 해서 우울하실 건 없습니다. 어차피 다들 그렇게 살아갑니다. 내일 조금 더 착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밸런스가 맞거든요. 마치 헤르만 헤세의 성장소설인 데미안에서요. 착한 모습과 악한 모습이 공존하는 것이 어른의 세계이고 실제로 살아가는 현실적인 세계의 모습이라고 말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생각해보면 이 책의 작가인 로알드 달은요, 어린이 책을 썼지만요, 그 자신은 이 차 세계대전 때 활약한 공군 조종사이자 영국의 스파이였어요. 뭔가 이질적인 두 가지 면을 동시에 가진 사람이었던 거죠. 그리고 윌리 웡카의 또 다른 매력은요, 덕후력입니다. 물론 상상 속의 산물이긴 하지만 초콜릿 하나에 매진해서 갖가지 첨단 간식 등을 만들어내는데요. 그럴 수 있는 원인이 초콜릿 하나에 몰입하는 거거든요. 영화에서 나오는 윌리 웡카도 초콜릿 하나에는 진심이어서요, 그것을 만드는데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윌리 웡카의 매력적인 캐릭터성은 압도적인 실력에서 비롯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오늘 이 시간에 읽은 척 책방은 로알드 달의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요, 시한책방이라는 초콜릿 공장을 돌아가게 하는 연료가 됩니다. 책을 맛있게 소개할 수 있도록 계속적인 연료 공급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